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십팔 년도 서울시 이십오 개 구별 인구수와 면적 그리고 인구 밀도 또한 기타 정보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기준 서울시 전체 인구수는 십만, 아, 천만, 십이만 오천 명 정도가 되고요. 면적은 육백오 제곱킬로미터, 인구는 만 육천칠백 제곱킬로미터이고요. 어, 서울시 인구수는 어, 신도시 확대로 어, 약간씩 어, 줄어들고 있습니다. 어, 또한 인구수가 많은 자치구는 아파트 세대수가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참고로 인구 밀도가 아주 낮은 어, 종로구의 경우는 또 업무지구와 업무지역 어, 빌딩이 또 많아서 어, 또한 유동성은 어, 많은 편입니다. 또 건물 구입이나 상가 구입 시에는 어, 상권이 흩어져 있는 지역보다는 어, 유동성이 많은 어, 역세권을 어, 노려야 장사가 잘 되므로 어, 임대로 받기도 쉽습니다. 어, 또한 건물 구입 시 입지가 중요한 이유는 어, 주변 환경을 어, 잘 아래 뭐 인구 밀도라든지 이런 것을 또 잘 살펴보시면은 어, 판단의 어, 기준이 어, 설 것입니다. 어, 서울시 지도를 어, 면적이나 자치 인구수를 어, 면적이나 인구를 보시면 한강을 주로 기준으로 해서 어, 양 어, 옆쪽으로 또 인구 밀도가 어, 높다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울시 자치구별 면적의 순서는 서초구가 사십칠 제곱킬로미터, 어, 강서구 사십사 제곱킬로미터, 그 다음이 어, 강남구, 노원구, 송파구 순, 어, 순서가 됩니다. 또한 어, 법률과 정치, 경제 모든 어, 분야별로 어, 기본 반은 다 있습니다. 왜냐면은 어, 외, 외국의 어, 사례를 많이 어, 도입하면은 어, 되기 때문이죠. 그러나 어, 상황이 좋지 않으면은 어, 빠른 어, 대처 방법도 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특히 서울시 주택 문제는 어, 인구 밀도가 낮은 지역에 주거시설을 어, 공급하면 어, 문제가 어, 풀릴 수가 있습니다. 수요와 어, 공급의 어, 부조화는 항상 어, 차질이 어, 생기기 마련입니다.
아래는 서울시 이십오 개 구별 인구수 면적, 인구 밀도 데이터는 서울시 열린 광장을 어, 참고하였습니다. 어, 지역구와 인구수, 면적, 인구 밀도인데요. 어, 인구가 제일 많은 구는 어, 송파구, 강서구, 노원구, 어, 강남구가 되겠고요. 어, 강남구는 이천십구 년도 유월 기준으로 해서 어, 인구수가 어, 삼 위로 어, 올라섰습니다. 어, 송파구의 경우에는 인구가, 인구수가 일 위고요. 면적은 오 위. 어, 강서구는 어, 인구수와 어, 면적이 각각 이 위가 되겠습니다. 육십만 삼천 그리고 사십일 점 사사 제곱킬로미터로 어, 인구수와 어, 면적은 각각 어, 이 위가 되고요. 어, 노원구는 인구수가 이천십구 년 어, 사 위, 어, 면적은 어, 또 사 위가 되겠습니다. 아, 여기서 보시면 의외로 또 강남구는 어, 인구 약 한 오십오만 명 정도로 어, 면적도 어, 삼 위로 어, 큰 대신에 어, 밀도는 어, 낮습니다. 어, 평균 만 육천, 서울시 평균 인구 밀도 만 육천칠백 명에 비해서 어, 만 삼천팔백오십삼 명이 되고요. 어, 아직도 세곡동이나 이런 데는 어, 그린벨트가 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아직 주택을 공급할 수 있는 어, 여지가 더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양천구는 어, 인구수가 칠 위고 사십육만 팔천 명, 어, 밀, 인구, 어, 면적, 어, 면적은 어, 십칠 점 사일 제곱킬로미터밖에 안 되지만, 어, 인구 밀도는 거의, 어, 이만 칠천 명 정도로, 어, 일 위가 되었습니다. 어, 왜냐면은 고층 아파트가 밀집한, 어, 지역이, 어, 많기 때문이죠. 그리고 서초구는, 어, 인구수가, 어, 십 위가 되고요. 사십삼만 팔천 명 일 위가 되고, 또한 면적은, 어, 사십칠 제곱킬로미터 정도로, 어, 제일 서울시에서 가장 면적이, 어, 넓은, 어, 지역이 서초구입니다. 그 대신에 또 인구, 어, 밀도는 구천삼백이십육 명으로 아주 또 낮은, 어, 인구 밀도인데요. 어, 양재동이나 신원동 또 등지에, 어, 아파트가 거의 또 없기 때문에 뭐 개발 여지가 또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또 십사 위인, 어, 십사 위인, 어, 영등포구에 대해서, 어, 사십삼만, 어, 인구수는 사십삼만 육천육백 명인데요. 어, 사십만 삼천육백 명인데, 어, 인구 밀도, 어, 면적이, 어, 이십사 점 오, 어, 제곱킬로미터로, 어, 팔 위가 되고요. 어, 또 인구도 뭐, 어, 서울시에 비슷한, 어, 만 육천이지만 또 개발 속도는, 어, 아주, 어, 빠른 편에 있습니다. 또한, 어, 동대문구가, 어, 인구 밀도, 아, 면적이, 어, 이십사 점 오, 어, 제곱킬로미터로, 어, 팔 위가 되고요. 어, 또 인구도 뭐, 어, 서울시에 비슷한, 어, 만 육천이지만 또 개발 속도는, 어, 아주, 어, 빠른 편에 있습니다. 또한, 어, 동대문구가, 어, 인구, 아, 면적이, 어, 면적이 적지만 인구 수, 밀도는 이 위가 되는 것은, 어, 장안동이나 답십리 쪽으로 대형 주거단지가 아파트가 아주, 어, 많아서 인구 밀도가 이 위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중구는, 어, 십삼만 오천 명밖에 인구가, 아, 되지 않은 데 비해서, 어, 상업지가, 어, 또 면적이, 어, 아주, 어, 적지만, 어, 상업지가, 어, 많기 때문에 또 지가도, 어, 아주, 어, 비싼 편에, 어, 속합니다. 어, 그래서 서울시 전체는, 어, 서울시, 어, 어, 전체 인구수는 천, 천만 명을 넘어섰는데요. 어, 천십이만 오천 명 정도 되고, 어, 면적은, 어, 육백오, 어, 제곱킬로미터가, 어, 됩니다. 그리고 인구 밀도 평균은 만 육천칠백이십팔 명이, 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인구 밀도가 아주, 어, 서울시 높은 동네, 어, 육 위까지인데요. 어, 이천십육 년도 기준 보시면, 어, 노원구 상계 오 동이 육만 삼천 명, 그리고 구로 사 동이 육만 이천, 성동구 행당동이 이 동이 육만 천 명, 그리고 관악구 청림동이 오만 육천 명, 강북구 삼곡삼동이 오만 오천 명, 또 화곡 팔 동이 오만 천삼백팔십 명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어, 상계동과 화곡동 한 개의 행정동 인구수가 이십만 명이, 어, 넘습니다. 어, 국회의원, 어, 뽑을 적에 인구수 이십만 명에 이십만 명을 한 명으로 또 기준을 하기 때문에 어, 엄청난 어, 인구 어, 수가 되고요. 어, 비교 시에는 어, 지방 어, 두 개 군을 합해야 어, 육만 명이 안 되는 것도 어, 많이 있습니다. 인구 밀도가 아주 또 높은 지역은 어, 삶의 어, 질이 조금 또 어, 떨어진다고 어, 봐야 되겠습니다. 서울 주변에 그린벨트 등을 완화하여 어, 택지로 어, 공급해야 어, 주택가격도 어, 안정이 어, 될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위에 육개동의 인구 밀도가 높다고 해서 어, 주변에 장사가 무조건 잘 되는 어, 그만은 아닙니다. 즉 어, 배후 세대와 교통이 받쳐주면서 문화시설이 많이 있는 어, 중심 상권이 어, 유동성이 많고 어, 장사가 잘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점포를 얻으시거나 상가 건물 구입할 때에 어, 위에 또 내역을 어, 참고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 블로그에 들어가셔서 또 보셔도 됩니다. 블로그의 어, 제목은 어, 서울시 이십오 개 어, 구별 인구수와 기타 정보로 어, 치시면은 어, 위와 같이 블로그에 어, 내역이 어, 다 나와 있습니다. 서울시 이십오 개 구별 인구수와 기타 정보를 치시면은 어, 정확하게 그리고 자세하게 어, 구별로 모든 어, 내역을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아래 내역은 이천십구 년도 자치구별로 어, 인구 숫자입니다. 어, 오십만 명이 어, 넘는 지역은 어, 좀 딱한 부분인데요. 어, 송파구가 어, 육십만 팔천 명이 넘고요. 그 다음에 강서구 육십만 이천 명, 그리고 강남구가 오십사만 칠천 명으로 어, 삼 위가 되겠습니다. 예, 오늘 간단하게 어, 설명하신 것을 어, 보시고 어느 어, 지역에 인구가 어, 많은지 또 면적과 인구 밀도를 어, 참고하시면은 여러 가지 상가나 모든 것을 보실 적에 어, 많은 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